누가 이십일 세기를 향해 나아가는가? 누가 이십일 세기의 주인이 되는가? 동방은 건설, 유통, 생활레저까지 새로운 모습으로 이십일 세기를 준비합니다. 주식회사 동방.
우리의 건축기술, 오늘 삼주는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화원 삼주 타운.
대구 이학군에 인터체인지 가까이, 안방에는 황토를 깔고 속을 확 키운 아파트.
화원 삼주 타운.
화원 삼주타운에 사시면 딱 좋겠죠.
삼주.
내 남편이 아저씨?
내 아내가 아줌마? 생활을 바꾸고 싶다.
생활을 바꾸고 싶.
생활개혁, 품격 높은 아파트가 온다. 인동 삼우타운.
쇼핑이 확,
교통이 확 바뀌니까 생활이 확 달라지는 아파트.
생활이 확 달라지는 아파트.
삼우건설.
내 집에서 삽니다.
사월은 장애인의 달. 소외된 삶을 살아가는 장애인들이 절망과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희망과 용기를 줍시다. 장애인 먼저 실천운동을 지속적으로 펴온 케이비에스 대구방송 총국은 사월 장애인의 달을 맞아 장애인 돕기 사랑의 대바자회를 엽니다. 오는 이십일일까지 동아백화점 본점과 쇼핑점, 수성점, 그리고 구미점에서 동시에 열리는 장애인 돕기 사랑의 대바자회는 신사 숙려 의류를 포함한 전자용품 등 각종 생활 필수품을 염가로 판매하며 수익금 전액은 소외된 이웃과 장애인 돕기 성금으로 기탁됩니다. 장애인의 재활 의욕과 사회적 관심을 높이고 이웃사랑을 실천하기 위한 장애인 돕기 사랑의 대바자회에 여러분의 많은 성원을 바랍니다.
좋은 방송 밝은 세상 케이비에스. 미끄러질 듯 세련된 슬림 디자인. 더 강하게, 더 멀리, 더 넓게. 사계절 공기청정 기능까지. 삼성 에어컨.
달릴수록 안정감이 느껴진다. 블랙버드.
여보세요? 아, 네. 아, 여, 잠깐만 기다려. 아, 여, 여보세요?
이야, 바쁘다 바빠.
은행, 이제 전화로 갑니다. 또 한 번 앞서가는 대구은행 파랑새 폰뱅킹 서비스. 언제 어디서나 빠르고 편리하게 각종 조회, 송금까지 전화 있는 곳이 바로 대구은행입니다. 칠사이 오공오공.
대구은행은 전화로 오십시오.
매일신문 얼굴이 바뀝니다.
더 세련되게, 더 확실하게,
매일신문 얼굴이 바뀝니다.
더 신선하게, 더 친근하게.
바뀐 매일신문을 만나십시오. 젊은 매일, 매일신문.
칠곡에서 우방을 만나세요. 칠곡 삼지구, 칠곡 우방 하이츠. 사는 곳이 바뀌면 생활의 표정이 달라집니다. 칠곡 삼지구, 칠곡 우방 하이츠. 아파트는 우방입니다. 우방.